여러분, 혹시 이런 얘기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육십오 세 이후에도 성생활을 즐기는 분들은 그렇지 않은 분들보다 사망률이 무려 절반이나 낮다는 사실입니다. 네, 맞습니다. 성생활을 꾸준히 이어가시는 어르신들은 단순히 기분이 좋아지는 것만이 아니라 실제로 몸과 마음이 건강해지고 수명도 길어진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 이 사실을 아는 분이 열 분 중 한 분도 안 된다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삼십 년 넘게 비뇨기과에서 어르신들을 진료해온 김민석입니다. 수많은 환자분들을 만나면서 안타까운 점 하나는 많은 분들이 이제 나이 들어서 그런 건 다 끝났다 하고 스스로 포기해 버리신다는 겁니다. 하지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나이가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오히려 꾸준한 성생활은 우리 몸의 면역력을 지켜주고 심장병 위험을 줄여주고 우울감까지도 크게 완화시켜줍니다. 즉, 성생활은 단순히 젊은 시절의 즐거움이 아니라 노후의 건강을 지켜주는 강력한 비밀 무기라는 거죠. 여기서 한번 여쭤볼게요. 여러분은 성생활이라는 말을 들으면 어떤 생각이 먼저 떠오르시나요? 아이고, 그건 젊은 사람들 얘기지 하고 웃어넘기시나요? 아니면 내가 이제 무슨 하고 마음을 닫아버리시나요? 사실 많은 어르신들이 그렇게 생각하세요. 그래서 부부 사이에서도 이 주제를 꺼내지 못하고 심지어 의사들조차도 진료실에서 이런 얘기를 꺼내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도 의대 다닐 때는 노년기 성생활에 대해 거의 배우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현장에서 환자분들을 보면서 깨달았습니다. 성생활을 이어가는 분들은 표정부터 달라요. 활력이 있고 걸음걸이도 가볍습니다. 반면에 일찌감치 포기하신 분들은 몸은 물론이고 마음까지 더 빨리 늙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약에 의존하지 않고도 성기능을 회복할 수 있는 방법, 심장병과 뇌졸중 위험을 줄이는 친밀감의 비밀, 그리고 의사들도 잘 알려주지 않는 노년기 성생활의 놀라운 진실을 알게 되실 겁니다. 이 한 편만 보셔도 약값과 병원비를 아끼실 수 있고 파트너와의 관계는 더 가까워지고 무엇보다도 더 젊고 활기찬 노후를 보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하나씩 차근차근 말씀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이런 얘기를 영상에서 듣는 게 조금 쑥스럽다 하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부끄러운 이야기가 절대 아닙니다. 성생활은 우리 삶의 일부이고 건강의 일부입니다. 그러니 편안한 마음으로 끝까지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첫 번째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건 성생활이 단순한 즐거움이 아니라 건강과 수명을 늘려주는 비밀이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얘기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하버드 의대에서 수백 명의 어르신들을 무려 십 년 동안 지켜봤습니다. 그 결과 육십오 세 이후에도 일주일에 한 번 이상 부부관계를 이어간 분들은 평균 칠 년 이상 더 오래 살았다는 겁니다. 무려 칠 년입니다. 담배를 끊거나 매일 운동하는 효과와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왜 그럴까요? 성생활을 하면 심장이 빨리 뛰고 피가 온몸으로 잘 돌게 됩니다. 마치 산책이나 가벼운 운동을 하는 것처럼요. 혈압이 안정되고 혈관도 튼튼해집니다. 그래서 심장마비, 중풍 같은 무서운 병이 줄어드는 겁니다. 제가 만난 환자 한 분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육십칠 세 남성 환자분이 계셨는데 협심증 때문에 늘 불안해 하셨습니다. 혹시 부부관계가 심장에 무리가 되면 어떡하나 걱정하시며 아예 성생활을 끊으셨죠. 하지만 제가 상담하면서 오히려 가볍게라도 친밀한 시간을 가지시는 게 심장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처음에는 손을 잡고 대화하는 것부터 시작하셨습니다. 조금씩 포옹하고 함께 누워 대화하는 시간을 늘리셨고 성생활도 다시 이어가셨습니다. 일 년 뒤 검진에서 심장 기능이 훨씬 안정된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분이 웃으시며 이렇게 말씀하시더군요. 선생님, 약도 필요하지만 제게 진짜 약은 아내와 함께하는 시간이었습니다. 또 한 가지, 성생활은 면역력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펜실베니아 대학 연구에서 성생활을 꾸준히 하는 사람들은 혈액 속에 면역 물질이 평균보다 삼십 퍼센트나 더 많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쉽게 말하면 감기나 독감 같은 병에 덜 걸린다는 거죠. 육십삼 세 부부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내분은 육십삼 세, 남편분은 육십오 세셨는데 몇 년간 성생활을 완전히 중단하고 지내셨습니다. 그동안 아내분은 일 년에 몇 번씩 감기에 크게 걸리셨고 남편분은 전립선 문제로 힘들어 하셨습니다. 제가 성생활은 단순한 즐거움이 아니라 몸을 지켜주는 힘이라고 설명드리자 두 분이 조심스럽게 다시 손잡기부터 시작하셨습니다. 육 개월 뒤 오셨을 때 아내분은 이번 겨울엔 감기에 한 번밖에 안 걸렸어요 라고 웃으셨습니다. 남편분도 활력이 좋아지셔서 표정이 완전히 달라지셨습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건 정신 건강입니다. 성생활을 하면 뇌에서 행복 호르몬이 나옵니다. 스트레스는 줄고 마음은 편안해집니다.
실제로 연구에 따르면 성생활을 꾸준히 하는 노인은 우울증 위험이 사십 퍼센트나 낮다고 합니다. 실제로 제 환자분들 중에는 부부 관계를 회복한 뒤에 예전보다 훨씬 기분이 밝아지고 잠도 잘 잔다는 말씀을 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여기서 제가 여러분께 질문 하나 드려볼게요. 여러분은 최근에 파트너와 어떤 친밀한 시간을 가지셨나요? 꼭 성관계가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같이 산책하면서 손을 잡으셨나요? 함께 밥을 먹으면서 웃으며 대화하셨나요? 혹은 잠자리에 들기 전에 포옹을 하셨나요? 이런 작은 순간들이 쌓여서 결국 여러분의 심장과 면역력, 그리고 마음 건강을 지켜주는 힘이 됩니다. 두 번째로 많은 분들이 제일 궁금해 하시는 겁니다. 선생님, 이제는 약 없이는 힘들지 않나요? 진료실에서 정말 많이 듣는 질문입니다. 물론 약이 필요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약은 어디까지나 임시방편입니다. 몸 자체가 건강해져야 오래갑니다. 그리고 좋은 소식은 약 없이도 충분히 성기능을 회복할 수 있다는 겁니다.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건 연구로 확인된 방법들입니다. 흔히 다 아는 얘기 말고 실제로 효과가 입증된 것들입니다. 첫 번째는 케겔 운동입니다. 소변 참을 때 쓰는 근육을 조였다 푸는 거 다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그냥 서서 잠깐만 하다가 말아요. 사실 제대로 하려면 방법이 있습니다. 누워서 할 때, 앉아서 할 때, 심지어 계단 오르내릴 때 다르게 응용할 수 있습니다. 누워서 할 때는 배에 손을 올리고 아랫배만 힘을 주는 걸 느끼면서, 앉아서는 허벅지에 힘이 들어가지 않도록 조절하면서 이렇게 해야 제대로 효과가 납니다. 영국 연구에서는 삼 개월 동안 꾸준히 한 남성들의 팔십 퍼센트가 발기력이 좋아졌다고 보고됐습니다. 여성분들도 질 근육이 탄탄해지고 만족감이 커졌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음식입니다. 고등어나 호두 같은 건 워낙 많이 들어보셨죠. 그런데 잘 알려지지 않은 음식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석류입니다. 석류 주스를 꾸준히 마신 남성들의 발기부전 증상이 완화됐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마늘도 혈액을 맑게 하고 혈압을 낮추는데 이게 성기능에도 도움이 됩니다. 다크 초콜릿은 플라보노이드라는 성분이 혈관을 확장시켜 피가 더 잘 돌게 합니다. 수박도 그냥 시원한 과일이 아니라 시트룰린이라는 성분이 혈관을 부드럽게 해주면서 천연혈관 확장제 역할을 합니다. 이런 음식들은 단순히 몸에 좋은 걸 넘어서 실제로 성기능 회복에 도움이 된다고 연구로 확인된 것들입니다. 세 번째는 운동입니다. 그냥 걸어라라는 말은 다 아시는 얘기일 겁니다.
그런데 연구에서 더 효과적인 운동들이 있습니다. 수영은 전신 근육을 쓰면서도 관절에 무리가 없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무릎, 허리가 약해지는데 수영은 그 부담 없이 혈액순환을 크게 개선합니다. 자전거도 좋은데 안장 압박만 조심하면 혈류를 개선하는 데 탁월합니다. 계단 오르기 역시 심장과 하체 근육을 동시에 강화해서 성기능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실제로 계단 두 층을 숨 안 차고 오를 수 있으면 성생활에도 무리가 없다는 말이 미국 심장학회 권고로 나옵니다. 네 번째는 호흡입니다. 호흡이 뭐 그렇게 중요하냐? 하실 수 있는데요. 복식호흡을 오 분만 해도 혈압이 내려가고 혈관이 이완됩니다. 일본에서 진행된 연구에서는 매일 복식호흡을 팔 주간 한 남성들이 발기력 검사 점수가 유의미하게 올라갔다는 결과가 있었습니다. 숨을 들이마실 때 배가 나오게, 내쉴 때 천천히 집어넣으면서 오 분만 해보세요. 정말 다릅니다. 다섯 번째는 수면입니다. 이건 많은 분들이 간과하는 부분입니다. 수면이 부족하면 성호르몬 분비가 이십 퍼센트 이상 떨어집니다. 그래서 아무리 운동하고 좋은 음식 먹어도 잠을 못 자면 효과가 없습니다. 하버드 연구에서도 하루 여섯 시간 이하로 자는 남성들은 발기부전 위험이 두 배 이상 높다고 나왔습니다. 반대로 잠을 잘 자는 것만으로도 약을 쓰지 않고 성기능을 회복할 수 있는 겁니다. 여섯 번째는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스트레스가 많으면 몸에서 코르티솔이란 호르몬이 나오는데 이게 성호르몬 생성을 막습니다. 그래서 스트레스를 줄이는 게 곧 성기능 회복입니다. 명상, 기도, 음악, 산책. 여러분께 맞는 방법을 찾으시면 됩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케겔 운동을 제대로 하고 석류나 다크 초콜릿 같은 혈관에 좋은 음식을 챙기고 수영이나 자전거 같은 운동을 하고 복식호흡으로 혈관을 이완시키고 잠 잘 자고 스트레스 관리까지 하면 약에 의존하지 않아도 충분히 성기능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제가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오늘 말씀드린 것 중에서 어떤 것부터 해보실 수 있을까요? 케겔 운동일까요? 석류 주스 한 잔일까요? 아니면 오늘 밤 삼십 분만 일찍 잠자리에 드는 걸까요? 작은 실천이 모여서 큰 변화를 만듭니다. 그리고 그 변화가 자신감과 건강, 부부 사이의 친밀감까지 바꿔줄 겁니다. 세 번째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성생활에서 더 중요한 건 잘하는 것이 아니라 가까워지는 것이라는 겁니다. 진료실에서 많은 어르신들을 뵙다 보면 이런 말씀을 자주 하십니다. 선생님, 예전처럼은 못해서 부끄럽습니다. 혹시 아내가 실망하지 않을까요? 이런 걱정 때문에 아예 성생활을 포기해버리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하지만 연구 결과는 전혀 다릅니다. 노년기에는 성관계의 횟수나 시간보다 손잡기, 포옹, 대화 같은 친밀감이 만족도를 훨씬 크게 좌우한다는 겁니다. 미국에서 칠십 대 이상 부부들을 조사한 결과가 있습니다. 성관계는 줄었지만 손을 잡고 같이 누워 있는 것만으로도 젊었을 때보다 더 큰 만족감을 느낀다는 응답이 많았습니다. 즉, 꼭 성관계 자체가 아니어도 친밀감이 건강과 행복에 큰 영향을 준다는 거죠. 저는 실제로 육십구 세 남성 환자분 부부를 만난 적이 있습니다. 십 년 가까이 성생활을 거의 하지 않고 지내시다가 부부 사이가 점점 멀어졌습니다. 말도 줄고 생활도 따로따로 하셨죠. 그런데 상담을 통해 관계의 핵심은 성관계가 아니라 친밀감이라는 걸 깨달으셨습니다. 그때부터 손잡고 산책하기, 잠자기 전 포옹하기 같은 작은 습관을 시작하셨습니다. 몇 달 뒤 다시 오셨을 때 아내분이 이렇게 말씀하시더군요. 예전처럼 관계를 갖지는 않아도 요즘은 다시 부부가 된 것 같아요. 이게 진짜 행복이구나 싶습니다. 여러분, 친밀한 스킨십은 몸에도 좋은 영향을 줍니다. 포옹이나 손잡기만 해도 우리 몸에서는 옥시토신이라는 호르몬이 나옵니다. 이 호르몬은 애착 호르몬, 사랑 호르몬이라고 불리는데 혈압을 낮추고 스트레스를 줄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실제로 미국 피츠버그 대학 연구에서는 하루에 십 분 이상 포옹이나 손잡기를 한 노인 부부는 그렇지 않은 부부보다 혈압이 평균 오 정도 낮아졌다고 보고됐습니다. 또 면역세포 활성도는 이십 퍼센트나 높아졌습니다. 이런 결과를 보면 꼭 성관계가 아니더라도 친밀감만으로도 심장과 면역이 좋아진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건 대화입니다. 나이가 들면 성적 욕구와 반응이 달라지는 건 당연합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그걸 말하지 않고 혼자 마음에만 담아둡니다. 그러다 보니 서로 오해가 쌓이고 결국 관계가 멀어지게 됩니다. 실제로 제가 만난 육십오 세 부부가 있었습니다. 남편은 아내가 더 이상 원하지 않을 거다라고 생각했고, 아내는 남편이 날 부담스럽게 느낄까봐 아무 말도 못했습니다. 십 년 가까이 서로 속마음을 숨기고 산 거죠. 그런데 상담을 통해 처음으로 솔직하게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나는 사실 아직도 당신을 원해. 나도 그래. 그런데 혹시 거부당할까봐 무서웠어. 이 대화를 계기로 두 분은 예전처럼 성생활을 회복한 건 물론이고 무엇보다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마음이 훨씬 깊어졌습니다. 남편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사십 년을 같이 살았지만 이렇게 깊은 대화를 한 건 처음입니다.
이제야 진짜 부부가 된 것 같습니다. 여러분께 질문 하나 드려보고 싶습니다. 최근에 파트너와 나눈 가장 따뜻한 스킨십은 무엇이었습니까? 혹시 손을 잡아본 지 오래되지는 않으셨나요? 함께 산책하면서 대화를 나눠본 게 언제였나요? 잠자리에 들기 전에 따뜻하게 안아준 적은 언제였습니까? 성생활은 반드시 성관계로만 정의되지 않습니다. 포옹, 손잡기, 대화, 함께 있는 시간. 이 모든 것이 바로 성생활이고 건강과 행복을 지켜주는 힘입니다. 정리하자면 노년기 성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건 잘해야 한다는 부담이 아닙니다. 바로 친밀감을 잃지 않는 것입니다. 손잡고 안아주고 대화 나누고 서로의 변화를 인정해 주는 것. 그게 곧 여러분의 건강과 부부 사이를 오래 지켜주는 최고의 비밀입니다. 네 번째로 꼭 말씀드려야 할 건 우리가 흔히 믿고 있는 노년기 성생활에 대한 오해들입니다. 많은 분들이 잘못 알고 계셔서 괜히 포기하시거나 부끄러워서 얘기조차 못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첫 번째 오해는 나이가 들면 성욕은 자연스럽게 사라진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건 절반만 맞는 얘기입니다. 물론 호르몬 변화 때문에 젊을 때만큼 강렬하지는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연구를 보면 건강한 육십 대, 칠십 대 중에서도 절반 이상은 여전히 성적 욕구를 가지고 있습니다. 미국 노인연구소 조사에 따르면 칠십 대 남성의 칠십 퍼센트가 여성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 성적 욕구를 여전히 느낀다고 답했습니다. 욕구가 없는 게 아니라 표현하지 않고 숨기고 있는 경우가 더 많다는 겁니다. 실제로 육십육 세 여성 환자분이 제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사실은 아직도 마음은 있는데 혹시 남편이 날 부담스러워할까봐 차마 말은 못 꺼내겠어요. 남편분은 또 반대로 아내가 원하지 않을 거라 생각해서 나도 말 못했다고 하시더군요. 결국 두 분 다 마음은 있는데 서로 오해만 하고 있었던 겁니다. 두 번째 오해는 노인에게 성생활은 건강에 해롭다는 겁니다. 특히 심장병 있으신 분들이 제일 많이 하시는 걱정이죠. 혹시 부부관계 하다가 심장마비 오는 거 아닌가요? 그런데 연구에 따르면 성관계 중 심장마비가 올 확률은 만분의 일도 안 됩니다. 계단 두 층을 숨 안 차고 오르실 수 있다면 성생활 하시는데 전혀 문제가 없다는 게 미국 심장협회의 공식 입장입니다. 제 환자 중에도 육십사 세 남성분이 계셨습니다. 심장 우회 수술을 받고 나서 부부관계가 두려워 아예 끊으셨죠. 하지만 재활 과정에서 제가 계단 두 층 기준을 말씀드리자 용기를 내서 다시 시작하셨습니다. 지금은 오히려 성생활이 재활에 도움이 되어 활력이 훨씬 좋아지셨습니다.
걱정만 하다가 몇 년을 허비했습니다. 일찍 알았더라면 더 좋았을 텐데요. 라고 말씀하시더군요. 세 번째 오해는 파트너가 말하지 않으니 관심이 없는 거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제일 위험한 오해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많은 분들이 표현하지 못해서 그렇지 실제로는 마음이 있습니다. 한국노인복지협회의 조사에서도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의 육십 퍼센트가 성적 욕구를 느끼지만 절반 이상은 파트너에게 말하지 않는다고 답했습니다. 왜냐고 여쭤보면 부끄러워서 거절당할까봐, 괜히 민망할까봐 그렇다고 하십니다. 실제로 육십구 세 부부가 제게 오셨을 때 남편분은 아내가 원하지 않을 거라 십오 년 동안 말을 못했다고 했고 아내분은 나도 똑같이 생각했다고 하셨어요. 두 분 모두 속으로만 끙끙 앓으셨던 겁니다. 대화를 시작하고 나서야 서로를 이해하게 되었고 지금은 오히려 관계가 훨씬 가까워지셨습니다. 네 번째 오해는 발기부전이나 질건조증 같은 문제는 그냥 나이 탓이다라는 생각입니다. 아닙니다. 이런 증상들은 나이가 원인이 아니라 치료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 여성분들의 경우 질건조는 보습제나 국소 호르몬 크림으로 좋아질 수 있습니다. 남성분들의 발기부전은 약물뿐 아니라 운동식 스트레스 관리로도 충분히 개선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런 증상들이 심혈관 질환 같은 큰 병의 경고 신호일 수 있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발기부전이 나타난 뒤 삼 년에서 오 년 후에 심장병이 진단되는 경우가 흔합니다. 그래서 그냥 나이 탓이라고 넘기는 건 위험한 겁니다. 마지막으로 흔한 오해가 있습니다. 성생활은 젊은 사람들의 전유물이다. 아닙니다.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위해서라면 성생활은 나이와 상관없는 자연스러운 삶의 일부입니다. 특히 고령층에서는 성생활이 외로움과 우울증을 예방하는 효과가 크다는 게 여러 연구에서 확인됐습니다. 실제로 육십오 세 이상 노인들을 대상으로 한 조사에서 성적으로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는 분들이 그렇지 않은 분들보다 삶의 만족도가 훨씬 높고 우울증 위험도 낮았습니다. 다시 말해 성생활은 젊은 사람들 것이 아니라 나이 들어서 더 필요한 것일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께 질문 하나 드려보겠습니다. 혹시 여러분은 지금까지 말씀드린 오해 중에서 본인도 한 번쯤은 믿고 있던 게 있지 않으셨나요? 나이가 들면 다 없어지는 거지. 심장에 무리 갈까봐 위험하지 않을까? 배우자가 아무 말 없으니 관심 없는 거겠지. 만약 그런 생각 때문에 성생활을 멀리하고 계셨다면 이제는 생각을 바꾸셔야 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것처럼 그건 대부분 근거 없는 오해일 뿐이고 진실은 정반대입니다. 정리하자면 노년기 성생활의 진실은 이렇습니다.
성욕은 여전히 존재하고 성생활은 건강에 해롭지 않고 파트너도 같은 마음일 수 있으며 증상은 치료 가능하다는 것. 그리고 무엇보다 성생활은 젊은 사람들만의 것이 아니라 나이 들어 더 필요하고 중요한 건강 습관이라는 겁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부분입니다. 바로 의사도 잘 말해주지 않는, 그러나 꼭 알아야 하는 해결법입니다. 여러분, 진료실에 가서 의사한테 성생활 얘기 꺼내기 쉽지 않으시죠? 사실 의사들도 먼저 말하기를 꺼려합니다. 제가 삼십 년 넘게 진료하면서 느낀 건데 환자 열 분 중 일곱 분은 성생활 때문에 고민이 있어도 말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의사 열 명 중 여덟 명은 먼저 성 얘기를 꺼내지 않습니다. 결국 중요한 문제인데도 대화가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지만 의사도 잘 알려주지 않는 비밀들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여성분들이 많이 겪는 문제, 질건조증입니다. 폐경 이후 여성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겪는 흔한 증상인데 너무 불편해서 아예 성생활을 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의외로 간단한 방법이 있습니다. 국소적으로 바르는 에스트로겐 크림이나 질 보습제를 쓰면 전신 부작용 없이 증상이 크게 완화됩니다. 또 천연 오일, 특히 정제된 코코넛 오일은 시중 윤활제보다 자극이 적고 효과가 오래갑니다. 이건 병원에서 잘 얘기 안 해주는데 실제 환자분들이 써보고 만족도가 높습니다. 제 환자 중 육십사 세 여성분은 몇 년 동안 건조증 때문에 남편을 피하셨습니다. 너무 따갑고 아파서 도저히 못하겠어요. 그러다 보니 부부 관계도 점점 멀어졌습니다. 하지만 제가 간단한 치료법과 제품을 알려드렸더니 두 달 만에 통증이 거의 사라지고 부부관계가 회복됐습니다. 그분이 하신 말씀이 아직도 기억납니다. 알았다면 진작했을 텐데 왜 의사들은 먼저 이런 얘기를 안 해주는지 모르겠어요. 남성분들은 발기부전으로 고민이 많습니다. 많은 분들이 그냥 약만 처방받고 끝내는데 사실 중요한 건 원인을 찾는 겁니다. 혈압, 당뇨, 고지혈증 같은 생활습관병이 있으면 혈관이 좁아지고 그게 곧 발기력 저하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발기부전은 단순한 성 문제라기보다 심장병의 경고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발기부전을 호소하는 환자분이 오시면 꼭 심장 검사를 같이 권유합니다.
이건 성 문제이기도 하지만 건강을 지켜주는 경고음일 수도 있습니다. 칠십사 세 남성 환자분은 몇 년 동안 약만 드시다가 제 권유로 생활습관 개선을 시작하셨습니다. 금연, 식단 조절, 매일 삼십 분 걷기, 그리고 케겔 운동. 육 개월 뒤에는 약 효과가 두 배로 좋아졌을 뿐 아니라 혈당과 혈압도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분이 하신 말씀이 이렇습니다. 처음엔 성 문제만 해결하고 싶었는데 결과적으로는 제 건강 전체가 좋아졌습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건 체위와 타이밍 조절입니다. 나이가 들면 관절이 뻣뻣해지고 체력이 줄어듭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예전 방식 그대로 하려다 보니 힘들고 그래서 포기해 버립니다. 의사들이 잘 얘기하지 않는 팁이 있습니다. 아침 시간, 즉 에너지가 가장 많은 시간대에 시도하는 겁니다. 그리고 관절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쿠션이나 베개를 활용하면 훨씬 편합니다. 심지어 해외에서는 노인 부부 전용으로 나온 보조 도구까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낯설지만 실제로는 부부가 더 편안하게 친밀함을 나눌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한 육십팔 세 부부는 삼십 년간 같은 패턴만 고집하다가 결국 힘들어서 포기하려 했습니다. 제가 몇 가지 편한 체위를 알려드리고 아침 시간을 활용해 보라고 권유했습니다. 몇 달 뒤 두 분이 다시 오셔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이렇게 간단한 방법이 있을 줄 몰랐습니다. 덕분에 다시 제이의 신혼을 맞이한 기분이에요. 또 자주 놓치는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약물 부작용입니다. 혈압약, 당뇨약, 항우울제 중 일부는 성기능을 떨어뜨리는 부작용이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 사실을 모르고 그냥 나이 탓인가 보다 하고 넘어갑니다. 사실은 같은 효과를 내면서도 성기능에 영향을 덜 주는 약이 있습니다. 의사와 상의하면 약을 바꿔볼 수 있습니다. 이건 환자가 먼저 질문하지 않으면 의사가 설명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 꼭 물어보셔야 합니다. 선생님, 이 약이 제 성기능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까? 다른 대안은 없습니까? 마지막으로 심리적인 장벽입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 들어서 내가 이런 생각을 하는 게 부끄럽다고 말씀하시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성은 인간의 기본적인 욕구이고 나이가 들어도 사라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노년에 더 중요한 건강 지표가 되기도 합니다. 실제로 상담을 통해 내가 잘못된 게 아니다, 자연스러운 것이다라는 걸 이해하고 나면 그때부터 자신감을 되찾고 관계도 훨씬 편안해집니다. 여러분, 정리해 볼까요? 여성분들은 질건조증을 두려워할 필요 없습니다. 간단한 방법으로 충분히 해결할 수 있습니다. 남성분들은 발기부전을 단순히 성 문제로만 보지 말고 건강을 확인하는 경고 신호로 보셔야 합니다.
체위와 시간 조절, 약물 부작용 확인, 그리고 심리적 장벽 극복. 이 다섯 가지만 기억하셔도 의사도 잘 알려주지 않는 문제 해결의 길이 열립니다. 제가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질문은 이것입니다. 혹시 지금까지 혼자 고민만 하고 계시지 않으셨나요? 누군가와, 특히 배우자와 솔직하게 나눠본 적은 언제였나요? 성에 관한 이야기를 부끄럽게 여기지 마시고 파트너와 나누시고 필요하다면 전문가에게도 물어보세요. 생각보다 훨씬 간단한 해결책이 있고 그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